자몽아, 일단 우리 팔십 명 구독자분께 감사 인사드리고, 아이고 우리 자몽이가 앉아있네. 일단은 팔십 명 구독자분께 감사 인사드리자. 아이고 꼬리 살랑살랑 흔들면서 인사하는 거 봐라, 귀엽네. 그러면 오늘 훈련을 또 해볼 거야. 두 번째 훈련. 이번엔 엎드려거든. 방금 네가 엎드려를 했잖아. 예를 들어 이런 식으로. 아니, 엎드려 말고 손을 할까? 그래, 손이라도 한번 해보자. 자, 손. 아니, 손, 손, 입을 주면 어떡하노? 그러면 이게 손이거든. 손 이거든. 그러면 내가 이 간식을 줄게. 어때? 오, 간식 흔드니까 좋아하는 거 봐라. 이야, 간식 보니까 좋아하는 거 봐라. 자, 자몽아. 그러면 손. 아니, 네 입을 주면 안 돼. 자, 손. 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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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손. 자, 손 좀 더. 손. 아니. 하. 자, 여기. 앉아! 앉아는 잘하네. 아따, 마, 그냥 엎드려 해야겠다. 일단 우리 자몽이는 밥 먹을 때 건드리면 안 돼요. <laughs> 재밌는 아이라서. 자몽아, 맛있어? 에이구, 잘 먹네, 우리 강아지. 똥강아지. <laughs> 일단 자몽이 이렇게 먹방쇼를 보았고. 자, 자몽아, 이게 엎드린 거야. 엎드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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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엎드려라고 했고. 자, 우리 강아지, 여기에 간식 있어. 일어서서 와봐. 아이고, 우리 애가 또 먹방은 잘 찍네. 자, 자, 자몽아, 자몽아, 일로 와. 아이, 덜 먹었네, 우리 강아지. 아이, 진짜 좀 빨리 물어. 자몽아, 여기. 자, 엎드려. 엎드리라니까. 네가 엎드린 걸 어떻게 하는지 모르지? 자, 자몽아, 엎드려. 어, 아니, 엎드리라고. 마, 니 뭐하노? 아따, 마, 속이 답답해 죽겠네. 여러분, 훈련은 원래 이렇게 힘든 거랍니다. 자, 엎드려. 엎드리라니까. 엎드려. 하, 안 되겠다. 오늘 훈련은 여기서 끝내게. 애가 엎드려를 못하네. 자몽아, 그럼 우리 팔십 명 구독자분들께 <laughs> 감사 인사드리고, 우리 강아지가 훈련을 워낙 못해요. 아우, 똑띠인 줄 알았더니만 바보였네, 이 새끼. 아무튼 그러면 우리 팔십 명 구독자분께 감사 인사드려, 자몽아. 알았고? 알았지? 그러면 안녕.